안쌤의 창의적 문제해결력 모의고사 시리즈입니다. 수학과 공통으로 창의적 문제해결력 평가, 창의적 문제해결력 검사 대비로 문제 유형을 접하고 연습할 수 있는 교재입니다. 영재성 검사가 아닌 지필평가로 되어 있는 경우는 모두 이 교재로 준비하시면 됩니다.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영재교육원 면접 특강 교재입니다. 영재교육원 면접 대비 교재로 면접의 이해와 전략, 인성, 수학, 과학, 발명, 정보, 토론 면접을 준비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최근 코로나로 면접 대신 창의 인성 서술형 평가로 변경한 지역도 있고 에세이 쓰기의 형태로 진행하는 지역도 있습니다. 면접 질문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서술하는 형태의 평가로 보시면 됩니다. 실전 연습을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면접 도서를 구매하시면 무료 체험 쿠폰 번호가 있어 무료 체험이 가능합니다. 영재교육원 에이아이 면접 온라인 프로그램은 인성질문 한 문항, 지원 분야별 두 문항, 사고력 게임으로 실전 연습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녹화된 영상을 통해 얼굴 표정, 목소리를 확인할 수 있고 에이아이 분석으로 보완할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안쌤의 창의적 문제해결력 파이널 오십 제 수학과학 시리즈입니다. 영재교육원 지필 유형인 사고력, 창의성, 융합사고력 문제 유형을 집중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교재입니다. 교재에 오 일 완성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는데 하루에 열 문제씩 공부하면 오 일이면 교재를 다 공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남은 기간에 맞게, 학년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. 안쌤의 창의적 문제해결력 기출예상 모의고사 시리즈입니다. 기출 모의고사 일 회, 예상 모의고사 일 회로 구성되어 최종 점검 모의고사로 보는 교재입니다. 수학과 공통으로 구성된 교재로 연구소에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. 궁금하신 부분은 안쌤 영재교육연구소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실시간 상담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